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아주 아주 특별한 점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것도 무료! 모든 혜택을 한 번에 달랑 서류 하나만으로 모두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 알려드리는 슬기로운 포천 생활의 포블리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바로바로 임신 출산에 관련된 혜택입니다. 대한민국이 점점 저출산 국가가 되어가면서 산모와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포천시에서만 지원해주는 특별한 혜택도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 저 포블리가 출산 전, 후 혜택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은 임신 출산이 확인된 임산부라면 태아당 100만원씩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즉, 새쌍둥이를 임신하면 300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겠죠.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금을 받는 방법은 첫 번째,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임산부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해요. 임신 확인서를 발급받은 날 병원에서 알아서 등록해주기도 하지만 아닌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보험공단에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은행 카드사로 전화하거나 앱으로 신청하면 되니까 간단하죠? 두 번째로 태아의 신경과 혈관 발달에 중요한 엽산과 산모를 위한 철분제를 무료로 지원해주는 혜택입니다. 보건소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시거나 정부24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방문 신청하실 때 준비물은 임신확인서, 신분증, 산모수첩 이 세 가지니까 잊지 말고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임신준비 및 산전혈액검사는 포천시에 거주하는 가임부부와 임신 14주가 안 된 임산부에게 지원해드리는 혜택인데요. 뱃속 아이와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 갑상선, 풍진 A형 간염, B형 간염, 비타민 D, STD 등 무료 12종류의 검사를 무료로 해준다고 하네요. 아빠는 무료 검사가 12개가 아니고 9개니까 잘 기억해주세요. 검사 결과는 7일 안에 등기 또는 메일로 보내드리고 검사하러 오신 분들 오신 김에 엽산제도 받아가세요. 신청하는 방법과 준비물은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드릴 테니 참고하세요. 네 번째, 출산에 관한 전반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출산 준비 교실이 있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것도 무료라고 합니다. 사실 엄마 아빠가 되는 것이 처음인 분들은 좀 두렵기도 하고 묘한 기분이 들 것 같은데요. 이런 예비 엄마 아빠들을 위해서 보건소에서는 임신 12주 이상 임산부부들에게 비대면 교육으로 출산에 관한 전반적인 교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1회에 90분 교육도 받고 홍보 물품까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겠죠?
여태까지는 출산 전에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들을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출산 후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인데요. 출산 전 혜택들과 달리 아주 아주 특별한 점이 있어요. 바로바로 출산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서. 사실 다양한 혜택들이 있지만 이걸 하나하나 찾아서 신청하면 귀찮기도 하고 까먹고 신청 시기를 놓치거나 어떤 혜택이 있는지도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바쁘고 지친 여러분들을 위한 출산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서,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근처 읍면동에 가셔서 신청서만 제출하시면 출산 서비스 혜택을 모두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전국 공통 서비스인
이용권, 부모급여, 양육수당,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해상급여, 여성장애인 출산비용 지원, 전기료 경감, 도시가스료 경감, 지역 난방비 경감, KTX 가정형 행복할인, SRT 가정형 가족할인과
포천시에서만 받아볼 수 있는 혜택인
출산 축하금 지원 신청, 출생아 건강보험, 경기도 산후조리비 지원까지!
이 정말 많은 혜택들이 있는데요. 이 모든 게 달랑 서류 하나만으로 모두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믿겨지시나요? 아, 이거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지원금을 받으실 통장 사본, 신분증, 그리고 출산 전 발급받으신 국민행복카드 딱 이 세 개만 챙겨오시면 끝입니다. 출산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서를 보시면 여러 가지 혜택이 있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인지, 이 소득분위가 어떻게 되는지 등 이런 귀찮은 건 공무원분들에게 맡겨주시고 가능한 것 같은 혜택에 전부 체크만 해주시면 조건이 안 되는 혜택은 자동으로 반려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히 체크해주세요. 받으면 좋지만 받을 수 있었는데 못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오늘은 출산 전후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알아봤는데 이렇게 많은 혜택들이 있는지 알고 계셨나요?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특히 이 출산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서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통장사본의 신분증하고 국민행복카드만 발급받았다면 모든 혜택을 한 번에 처리해준다는 점, 이 바쁜 현대사회에 딱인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의 멋진 산모분들과 가임부부 여러분들, 이 영상 보셨다면 출산 전, 후 놓치는 혜택 없이 전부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궁금했던 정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